마지막으로 이거 딱 한 잔만 하자. 진짜 마지막이야? 이게 진짜 마지막. 나도 못 먹어 이제. 나도 못 먹어. 내가 참이슬 좋아하는 거 알지? 진짜 참이슬 좋아한다. 내가 진짜 좋아해.
대리님 너무 취하셨어요. 이제 그만, 이제 그만 마셔요.
내가? 나 안 취했어 임마.
얼굴이 지금 좀.
참이슬가 취했네.
아, 저 안 취했어요.
에? 사람 술이 이렇게 약해가지고 돼?
아, 저 안 취했거든요.
알코디는 스마트폰에 연결하는 초소형 음주 측정기로 꽂고 불기만 하면 끝! 월별, 일별 측정 이력이 기록되어 자신의 음주 패턴도 알 수 있고 회복 시간까지 추정할 수 있죠. 여분의 마우스피스 교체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도 가능하죠. 음주 수치 경고화면을 저장된 사진으로 설정 가능하고 연락처 지정도 가능해요. 과음한 다음날 음주 측정도 가능하고
아빠, 운전하지 마세요.
술자리 진상 퇴치까지.
아, 부장님 오십니까? 늦으셨네요.
대리님, 알코디로 꼭 음주 습관 개선하세요.